이 그래프가 x축하고 어디서 만나요?
음,
x축하고 만나는 게 무슨 뜻이야? x절편이잖아.
네.
y가 영일 때잖아, 임마.
아, 아, 네. 네.
어디서 만나냐고.
음, 사,
아니, 이걸 인수분해 빨리 해야지. x를 묶어야지.
네.
x를 묶으면 어떻게 돼?
X, X 빼기 사요.
는 영.
네.
그럼 x가.
영, 오, 사.
그리고 영하고 사하고 만나는 거야.
네.
대답을 못하지. 이렇게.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가 사야.
음,
그럼 여기 중간에 얼마겠어?
이, 네.
이겠지, 그지? 그래서 여기다 x가 이보다 클 때, 왜? 얘는 일 대일 대응이 돼, 안 돼? 옆으로 걷을 때?
안 돼요.
안 되잖아, 그지?
네.
그런데 이보다 큰 그림만 그리니까 여기 지워버리라는 거죠.
아,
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.
아, 네.
이렇게 가는 거죠. 그죠?
네.
얘하고 누가? 얘하고 누가? 그 역함수의 교점.
아, 네.
역함수의 교점. 그럼 얘 역함수를 구하라 그랬어?
아니요.
아니라 그랬어?
네.
얘 말고 역함수 말고 y는 x하고의 교점을 구하라 그랬지.
아, 네.
그지? 누구하고? x제곱 빼기 사엑스하고 y는 x하고의 교점이 역함수하고 교점이라고.
아, 네.
알았어요? 이해 갑니까?
네.
음. 역함수하고 교점 구하면 돼요. 얘 역함수를 구해주면 y는 x의 대칭이기 때문에 이 점이 여기로 간단 말이야.
음,
여기가 마이너스 이, 이 이렇게.
네.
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가주면 여기를 지나가.
네.
그지?
네.
이 교점을 구하는데 이게 y는 x하고 교점하고 똑같단 말이야.
아, 네.
그러니까 원래 함수와 y는 x의 교점을 구하면 돼요.
어,
넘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? x제곱 빼기 오엑스니까 x 빼기 오는 영이겠죠. 그죠?
네.
이해 갑니까?
네.
그래서 x는 영 또는 얼마야? 오인데 이보다 커야 되니까 오가 되겠지.
아, 네.
그럼 이 점의 좌표는 오, 오라는 얘기죠.
아,
y는 x 위에 있으니까.
네.
그럼 오, 오와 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요 길이, 그지?
네.
이해 갑니까?
네.
오, 오라는 얘기는 이게 수수가 이게 오, 오니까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여기 오 루트 이야. 해보나 마나.
아,
루트 오 빼기 영 제곱 이십오, 이십오, 오십, 그지?
네.
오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.
아.